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 청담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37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03633번입니다. 감정가는 24억 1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20억 9천만 원, 대지권 12평형에 전용면적 30평형, 분양면적은 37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9억 2,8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9,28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9월 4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청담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7호선 청담역 390m 역세권으로 언북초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청담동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매물은 103동 9층으로 대지권 12.2평형에 전용면적 30평형, 분양면적은 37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3월 기준으로 24억 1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9억 2,800만 원 최저가로 오늘 2024년 9월 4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9,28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청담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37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20억 9천만 원, 하위평가는 19억 7,500만 원, 상위평가는 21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10억 2,500만 원에서 11억 2,500만 원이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대림산업이 시공하여 2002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4개 동에 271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7층 중 9층 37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3년 8월 8일에 설정된 개인 가압류로 채권 금액은 10억 1,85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이며 선순위 임차권은 전액 미배당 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증액분을 포함하여 10억 1,850만 원이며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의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청담동 청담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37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 평형대의 최근 매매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청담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37평형 매물호가 또한 확인되지 않습니다. 현장 방문 후 해당 평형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5%, 매각률 53%에 경쟁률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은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청담동 청담 대림 이편한 세상 1차 아파트 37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